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몸이 자주 붓고 피로가 계속되며 통증까지 따라오는 상태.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만성 염증일 수 있어요. 염증은 원래 우리 몸을 지키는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게 오래 지속되면 몸속 세포를 손상시키고 심하면 암세포로 바뀌게도 만듭니다. 특히 중년 이후 조용히 진행되죠. 위암, 간암, 대장암, 폐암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항염증 식단으로 바꾸세요. 베리류, 시금치, 연어, 아보카도, 강황, 생강 등. 둘째, 체중을 줄이세요. 지방은 염증 유발 물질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수면, 명상, 요가 꾸준히 실천하면 효과 있습니다. 넷째, 금연 금주하세요. 흡연과 과음은 염증의 불쏘시개입니다. 다섯째, 정기검진 꼭. 중년 이후엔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만성염증, 조용히 퍼지는 건강의 적. 지금부터 식단과 습관을 바꿔보세요.